현금을 넣어주십시오.
여기로 갔어. 후미타 규카츠 가는 길. 엄마 카레는 어때?
알았어.
맛있네.
내일 뭐? 왜?
오이미. 여기 키즈도 있어, 엄마. 티셔츠네. 이런 거 어때, 아빠?
모자 많은데 뭐.
따뜻하겠다. 4월달에. 근데 여기 말고 저 앞에 또 있대. 응. 연하다, 연해. 5,800원? 원래 3개 전에서 16,000원. 그래 왔던 데구나, 여기가.
그래, 골목
백화점, 파르코 백화점. 파르코 3층?
외중 연예인도
아니,
이요? 저기 자동차.
엄마, 아빠. 이런 것도 사갔었잖아. 이 집에서 사간 거야, 저기.
랩
그것도 맛있다는데?
사 5% 알코올 5%.
알코올 5%? 열렸다.
녹색 램.
이게 다 분리돼 있다. 깔끔하다. 여기랑 이런 거 이렇게 냉장고랑. 지금은 저녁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 건너 건너. 잘 안 보여.
아니.
하나, 둘, 셋. 아빠 여기 봐야지.
6개다.
왜?
난 그래. 아니, 나.
먹어봐 이거 엄마. 이게 진짜 맛있어. 어. 여기 안에 밥이 있어.
그래요. 아까도 생선 머리, 연어 이거 도미
등푸른 생선? 여기도 괜찮았던 것 같아.
이것도 맛있고 여기 있는 것도 맛있고 얘도 맛있고.
아빠는 이거? 엄마 아빠 고르고 나 먹어.
어우셔.
되게 챙겨 뭐 엄마 <laughs> 자기 뭐.
레몬이네, 레몬 맛.
네.
내일 아침에 먹어야겠다. 우린 내일 아침에 먹자, 아빠.
어.
3,800원이야.
자기는 몸통부터 꼬리부터 먹어.
꼬리.
나는 몸통.
별로 없어, 팥이.
꼬리 많지.
엄마 꼬리가 개운하다.
단 걸 안 좋아해가지고 근데.
맛있어?
응.
어떤 맛인데 먹어봐.
붕어빵 맛.
근데 뭐, 야, 우리
근데 뭔가 맛있어.
가자, 움직여.
맛있다.
물 없이 먹는.
그거. 아니, 아까 그거.
알코올도 없는데.
맛없어. 오, 이렇게 아이스크림이야, 안에가. 맛있다.
맛있네.
아빠 맥주는 대실패야.
오, 맛있다 이거.
이거 한 입 먹어볼래, 맛있어. 이걸 마셔야겠다.
한강 아니야 이게 한강
黄色い点字ブロックの内側に
가라마치.
烏丸です。
공차다, 공차. 조금만 해야겠다, 그치? 짤 수도 있으니까. 짜잔. 이거 맛있겠다. 아,
이렇게 하고 먹어.
엄마 아빠. 밥 많이 해서 좋겠다, 엄마 아빠.
생선하고 먹으면 생선하고 계피는 좋으네.
우와.
내가 생선하고 이거 끓여 먹잖아. 그치? 내 말은 그것도 그럴 거야.
특이해. 달달하면서.
그러네. 못 먹을 맛이다.
근데 여기만 있는 거니까.
못 먹을 맛이다. 진짜 그거네.
뭔가 이런 거 특이하고 예쁘다.
좋습니다, 여러분. 돈을 다해서.
자기야, 집 이렇게 본다.
다 백민잖아.
일로 쭉 올라가면 돼.
쭉 올라.
리락. 사람이 너무 많은데?
이쁘다, 이뻐.
그럼. 여기도 철도길이다.
아까 거기 신상세.
네, 지금은 아니야.
되게 마차라떼를
좀 되나?
숙소 도착.
어? 전철도 많이 타고 완전히 저거 있다.
그치? 생각해? 어. 야, 손수 먹어봐.
자랑어.
가지고 딴 거. 였나?
응. 아까워. 사람이 엄청 많다요.
できますのでね、もう一度確認お願いしていいですか。
뻔했어.
어머나, 이거 봐.
나도 그게 그때 그랬잖아. 우주국어
라면이 나왔다.
確認の
근데 지금 맥주 나왔어, 엄마. 한 모금씩 먹자.
나는 이따가 그러면 제로.
엄마 엄청 맛있어. 엄마 맥주 더 먹고 싶은 말이?
아니. 김을 써. 싸가지고.
같이 먹어.
이게 너무
김치처럼. 맛있네. 타고 국물 조금 진하다.
응.
약간 매운맛이 좀 나지.
난 딱 좋아.
거기만 계속
이거.
와, 우리 집에서 7시에 나갔지?
그 정도?
<laughs> 놀러 가보자. 엄마 조심해, 여기.
그냥 후루룩 마셔봐. 술도 안 주나.
잘 구워야 돼.
이건 먹으러 와야 되겠다.
맛있겠다.
그래서 이게 제일 맛있어, 저번에.
나도 맛있는 거 좋아.
이거 아예 안 먹어?
잘 먹고 잘 놀고.